자, 이번 시간에는 캐니언 선수 정글을 좀 보면서 배워보도록 하죠. 거의 정글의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어, 그래서 이 정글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 감만 좀 익히시면 티어 올리는데 굉장히 좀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일단은 이렇게 위쪽을 봐주고 있는데 어, 여기 싸움이 일어났죠. 이런 거 요즘 많이 일어나죠. 싸움이 초반에 킬을 먹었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다음 검 하나 사고, 지금 보시면은 블루 쪽에서 역buff를 시작을 하죠. 아무래도 아군이 씨씨기가 여기 bottom 쪽이 좋고, 그 다음에 알리스타, 사미라 싸움이 좀 교전이 많이 일어날 것 같은 bottom 쪽을 봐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고, 카르마라서 top은 솔직히 사려버리면 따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거는 역buff를 한 것 같습니다. top이 만약에 피오라, 카밀 이런 거면은 레드에서 시작하면 또 좋겠죠. 초반에 교전을 좀 봐주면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. 자, 이제 jungling을 하면서 계속해서 내가 갈 곳을 유심히 봐야 됩니다. 갈 곳을. 자, 그브가 top 쪽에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렙인 거 보니까 이거 두 캠프만 먹고 바로 top 쪽으로 뛰어왔다는 거 알 수 있죠. 음. 자, 이때는 레드만 먹고, 그러니까 저기 예를 들어서 갱에 투자를 했으면 그만큼 성장에는 투자를 못했다는 거니까 지금 mid와 bottom 주도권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음, 들어가죠, 이렇게. 음, 늑대부터 가네요. 여기 warding 해주고, 이야, 센스가 미쳤습니다. 자, 여기서 더는 하지 않죠? 더는 하지 않고 바위게까지만 먹고, 물론 두꺼비까지 카정을 칠 수 있었겠지만 지금 미드 이런 거 라인 정리 할 수 있으면 해주고, 투바위게를 먹어주네요. 시야까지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는 top이 없어진 시점부터 사실 빼긴 했어야 됐는데, 자, 그 다음에 골렘. 자, 일단 처음부터 다시 jungling을 좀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, 지금 보면은 여기, 여기 보시면은 라인을 이렇게 홀딩 하려는 게 보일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사미라 무빙을 딱 보면은, 아니 미니언이 이렇게 많고 얘가 레벨도 높은데 이렇게 앞에까지 나온다고? 아, 여기 누군가가 숨어 있구나 라는 거를 안 순간 바로 뒤를 봐주죠. 그렇죠, 알리스타 숨어 있죠. 이런, 그러니까 적의 무빙, 적이 어떤 식으로 무빙을 하는지 좀 미친 짓을 한다 그러면 뭔가 뒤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거 뒤 봐주시면 너무 좋습니다. 그 바로 캐치했죠. 그래서 이게 맵리가 좀 잘 돼야 돼요, 사실. 이 정글은 맵리가 안 되면은 사실 하나만한 포지션이라서. 그리고 여기서 좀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라인 지금 세 개 정도 먹었는데, 요새는 육 렙을 먼저 빨리 찍어서 적 정글에 들어가가지고 적 정글을 좀 말려주는 그런 플레이가 좋습니다. 그래서 육 렙을 먼저 찍어야 된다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이 정글몹만 먹고 있으면 가능하겠어요? 갱 성공하고 라인을 좀 밀어주는 척 하면서 어, 미니언 수급을 해주면은 적 정글하고 렙차가 좀 많이 나게 됩니다. 그래서 그걸 좀 이용해서 플레이를 하려고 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미드도 한번 찔러주려고 하죠. 렌즈 이런 거 돌려주시면서. 까비. 자, 보이시죠? 이게 갱을 갔는데 이런 대포 경험치, 이런 경험치들을 먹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이런 거 사소한 것 같지만 좀 이런 거 눈여겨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자, 스펠 뺐고. 자, 적정글 죽었으니까 이런 거 용 쳐주시면 되겠죠. 먹을 수 있을 때는 좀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, 용은.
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그 다음에 자, 일단은 교전이 일어날 것 같을 때는 좀 붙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원래는 예전에는 그냥 정글 돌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요새는 그 우리 팀하고 좀 교전을 빨리빨리 많이 열어가지고 교전 이긴 다음에 정글 돌아주시고 카정, 어, 해서 게임 빨리 좀 끝내주시는 게 좋아요.
흔들리지 마라. 가엔나.
어? 나쁘지 않아요, 정글 교환. 그래서 교전이 일어날 것 같을 때는 일단 좀 붙어줘라. 그런 거를 좀 캐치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죠.
자, 다시 jungling. 일단은 교전해서 킬이나 어시 이런 거 먹었으니까 못해준 jungling부터 조금 해주는 게 좋긴 합니다. 여기 와드 박아주시고, 어. 이런 거 사소해 보이는데 아 그냥 전령 전령 주자 뭐 이런 분들 많거든요. 그러지 말고 핑와 이런 거 하나 박아가지고 한 턴이라도 못 먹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이거는 칼레브리 먹으러 갔다가 레드 체크가 된 것 같습니다. 심지어 뺏었죠. 오, 이걸 다이브를 보네. 자, 근데 top이 지금 죽은 상황이에요. 근데 보면은 카르마 mana도 없고 피도 없고, 그죠? 그래서 전령을 치네요. 어, 근데 사이드 집인데 이거 사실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. 근데 공이 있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아마 제 생각인데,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거는 추측을 좀 하는 수밖에 없는데, 카르마는 어차, 어차피 집을 찍어야 되는 상황이고 제이스는 텔이 있어가지고 복귀를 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 그냥 전령을 좀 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치다가 저기 나타나면은 당연히 제이스 쪽으로 도망가야겠죠. 그래서 이쪽으로 좀 도망가지 않았을까, 궁으로. 그런 거 설계를 좀 해놨을 것 같기는 합니다, 사실. 전령 먹어주고 집 지어주죠. 그러니까 이기는 분들 보면은 좀 대담하게 전령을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포기할 때는 포기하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을 때는 확실히 전령을 좀 챙겨주시는 그런 플레이가 좋을 것 같죠. 자, 교전 일어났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붙어줘야죠. 그렇죠. 좋습니다. 자, 또 mid. Mid spell이 없는 걸 아니까, 그러니까 스펠이 없는 라인을 좀 집중적으로 봐줘라 라는 거죠. 스펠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 스펠 체크도 좀 꼼꼼히 하셔가지고 스펠 없는 라인, 어, 그 스펠 돌아오기 전에 좀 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자, 이런 거 막타 먹게끔 해주고 지금 경험치 계속 수급하고 있죠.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눈여겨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러면은 정글몹 하나만 더 먹으면 팔 렙이죠. 어, 지금, 지금 보면은 그브랑 경험치 차이가 좀 많이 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레벨을 리드 해가지고 좀 주도권을 많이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소해 보이지만 갱킹이나 이런 거 좀 가주셔가지고 나는 경험치 수급을 하고 적정글은 수급 못하게끔 한 다음에 레벨 차이를 좀 내라. 어, 그런 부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호-, 혼자 있으니까 그 부분 반대쪽이죠. 이러면은 여기서 이득을 좀 봐주려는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.
자, 보이시죠 여러분? 어, 미니언 이렇게 먹어주면서 라인 박아 넣어주는 거, 이런 거, 그러니까 내가 라인을 먹냐 안 먹냐, 내가 우리 팀을 위해서 라인을 좀 남겨주는 건 좋은데 우리 팀이 먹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내가 가서 좀 먹어주는 그런 플레이도 좀 필요합니다. 라인을 좀 적 포탑에 박아주는 그런 플레이를 하다 보면 적하고 성장세를 많이 낼 수 있어요.
제압되었, 제압되었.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좋습니다.
참.
자, 전령 풀어주죠. 전령은 사실 좀 주도권이 있는 라인에 풀어주는 게 좋은데 요새는 bottom에 빨리 풀어가지고 bottom을 올려보내고 미드 압박 빨리 해주시는 게 좋아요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.
<clears throat> 어, bottom 먼저 깨주시고 그 다음에 미드 같이 모여가지고 미드 압박하면서 여기서 교전 열어주고, 여기서 얻은 이득으로 미드에서 교전 이기고 미드 압박해주면서 이제 뭐 바론이나 아니면 다음 전령 좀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요즘, 요새는 어, 그런 식으로 게임을 좀 많이 이기는 편이고, 특히 금화 첼큐에서는 거의 그런 식으로 게임을 많이 합니다. 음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여기서 정글은 더 돌지 않고 바로 집을 찍어주네요, 그냥. 자, 다시 jungling. 자, 여기서도 볼 수 있는 게 왜 두꺼비를 치다가 버리고 갔느냐. 자, 자, 갈리오가 원하는 게 뭘까요? 갈리오가 원하는 거는 이 타워를 부수는 거예요, 당연히. 그죠? 그래서 이 타워를 부셔야 목표가 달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직 이 타워를 부수려면 좀 남았죠. 갈리오는 또 타워 부수는데 좀 느리기도 하고, 그래서 이 타워를 부수기 전에 도착을 해가지고 얘가 부수면 죽게끔 어, 그런 식으로 설계를 한 것 같고, 이때는 우리 팀하고 같이 바로 붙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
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럴 때는. 어, 이거는 딱 보자마자 그냥 바로 설계가 들어간 거죠. 그냥.
흔들리지 마라.
아, 갈리오는 타워를 부수는 게 느리고 얘는 타워를 부수고 싶어 하는구나. 오케이, 너 그러면 죽어야 될걸? 여기까지. 우리 팀하고 콜을 해가지고.
집중하세요.
좋습니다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잘하네요.
그 빈틈 캐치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. 적이 어떤 행동을 취할지 그런 걸 바로 알고. 그러니까 여기서 배워야 되는 거는 좀 유동적으로 어, 적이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걸 좀 막아주는, 포탑 깨고 싶어 하면 포탑 깨는 거 막아주고, 라인 밀고 싶어 하면은 뭐 갱 가서 라인 못 밀게 하고 뭐 이런 것들.
라스리안 온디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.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.
와, 판단이 진짜 좋네요. 저였으면 갈리오 노리려고 했을 것 같은데.
더블 킬.
자, 그래서 전부 미드로 계속 압박을 넣는 걸 볼 수 있죠. 그래서 시즌 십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bottom이나 top을 좀 빨리 깨고 뭐 이런 라이너들 불러가지고 미드 압박 계속 같이 해주면서 미드 압박 해놓으면은 이제 뭐 전령이라던가 아니면은 용을 먹기가 편하니까 미드 압박 계속 해주면서 여기 양쪽 시야 꽉 잡아주고 뭐 bottom 빨리 터트려주고 bottom을 미드로 올려 보내가지고 미드는 아래쪽으로 보내거나 아니면은 뭐 사이드 가면 죽을 것 같다 그러면은 같이 미드 압박 깨주고 같이 다니면서 이제 적정글 괴롭혀주고 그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부분을 좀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팀분도 이럴 거예요. 아씨, 우리 팀은 말 안 듣는데요. 그러면 어쩔 수 없죠. 그때는 혼자 캐리하는 거고, 이제 어느 정도 티어가 있고 이해도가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한번 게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bottom 깨고 우리 미드 갑시다 해서 미드 뭐 깨고 뭐 이런 식으로.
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, 그리고 오브젝트 챙길 수 있을 때 바로바로 챙겨주시는 거. 이거 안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이기고 있다고 오브젝트 안 챙기고 어차피 이기는데 왜 챙겨 하시는데, 이제 현상금이 생겨가지고 웬만하면 오브젝트 이런 거 빨리빨리 챙겨주셔가지고 게임을 좀 어, 일 분이라도 빨리 끝내주시는 게 좋아요. 역전각을 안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, 사실.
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.
집중하세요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우리 팀 성장이 잘 됐을 때 바론 try 시야 잡아주시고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기고 있을 때 뭔가 역전각을 주면 안 돼요. 계속해서 오브젝트 쪽으로 굴려야 되거든요. 어, 빨리빨리 콜을 해가지고 요새는 시간 조금만 주면은 금방금방 적들이 복구를 해버리기 때문에 이런 오브젝트를 좀 많이 챙겨주시면서 교전을 좀 많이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기고 있을 때 헛짓거리 하지 말고 그냥 콜 해가지고.
파랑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
사 엘사 티리비 라스리안 온디 사엔나 티리비.
아, 근데 사미라 상대로 킨드가 진짜 좋구나. 뭐 이런 식으로 게임이 끝난 것 같습니다.
파괴되었습니다.
그래서 여기서 좀 배울 수 있었던 거는 어, 좀 교전이 열릴 것 같다는 걸 맵리로 빨리 캐치했을 경우에 바로바로 붙어주고, 그 다음에 오브젝트 챙길 수 있을 때 바로바로 챙겨주고, 우리 팀 주도권이 있을 때는 과감하게 적정글에 들어가서 압박 넣어주고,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좋았네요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파랑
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합류가 우리 팀이 안 되더라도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캐치를 해가지고 게임을 좀 굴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